어느 가게를 가면 음식 1인분에 얼마 라고 합니다. 1인분을 주문하고 먹었습니다. 다 먹고 나니까 간에 기별도 안 가는데요? 아니, 대체 누구 기준으로 1인분이라고 정한 겁니까? 에? 안녕하십니까, 뚜뚜형입니다. 1인분이라는 개념은 사실 사장님 마음대로예요. 손님 입장에서 1인분이다 이러면은 한 명이서 적당하게 배부를 정도로 먹을 정도의 양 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당연한 거잖아요. 혼자서 1인분을 먹었는데 배가 안 차고 간에 기별도 안 가는 상황이 옵니다. 사장님이 이제 자기 합리화를 하는 거죠. 나는 요것만 먹었는데도 배가 빵빵 차가지고 허기가 사라졌으니까 아, 요 정도 조그만 양으로도 1인분이라고 해야겠다 이러면서 가격은 되게 비싸. 그런 말이야. 나도 나중에 가게 차리면은 삼겹살 1g에 1인분이라 해가지고 6,000원씩 받아야겠다. <laughs> 개꿀. 그럼 삼겹살 한 근이라 그러면 6,000 곱하기 600? 자, 그럼 뚜뚜형의 솔로생활 시작하겠습니다.
샤범이고 시간이 쭉! 아, 아까워. 까비 까비.
저번 회차에서 뚜뚜형이 무엇을 했냐면은 바로 어디 갔냐? 여기 있다. 바로 거미 농장을 만들었는데 동굴거미가 일반 거미보다 사이즈가 작아가지고 내가 만든 것들이 하나도 소용이 없네. 하하하하. 많이 놀랬다. 현자 타임을 느꼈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하, 진짜 이게 말이나 되냐? 솔직히 진짜 어이가 없는 거 아닙니까? 어떻게 만들었는데. <laughs> 어떻게 만들었는데. <laughs> 동굴거미가 사이즈가 작아가지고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모여. 아, 진짜 거미 spawner는 차근차근 찾을 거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십사 합니다. 아참, 그리고 숙제를 조금 진행을 했어요. 이건 숙제라고 하기에도 약간 모해가지고 말씀을 좀 드리자면은 양털 농장 뒤쪽이 약간 회수량이 적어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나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뒤에도 설치해보라고 해가지고 지금 뒤에다가도 잔디블럭을 이렇게 설치해 놓은 상태입니다. 잔디블럭이 대각선까지도 퍼진다면서요. 그래가지고 조금 여유롭게 이렇게 조금 설치를 해놨어요. 이러면은 그래도 밸런스가 맞게 좀 분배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여기 보시면은 resource pack 있죠. Vanilla Tweaks라고 하는 사이트가 있는데 여기서 내가 원하는 소리만 줄인 것을 내 입맛대로 선택해서 다운받을 수 있는 뭐 그런 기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옥문 소리만 줄일 수 있도록 resource pack을 만들어서 적용을 시켰고요. 한번 들어보세요. 저번 회차까지만 해도 소리가 아예 안 들리게 했었는데 이번에는 적게나마 소리가 들립니다. 들리긴 들리는데 되게 조그맣게 들리죠. 내가 원하는 게 이거였어. 아예 안 들리니까 뭔가 이상하다 싶더라고. 내가 소리를 껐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이게 나은 것 같아요. 차라리 조용하게 나은 것 같아. 너무 마음에 듭니다. 자, 그럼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 자, 현재 솔로 생활이 고인물들을 위한 채널이 된 듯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실제로 제가 2년 반 정도 한 월드만 플레이하다 보니까 약간 수준이 올라가서 장치 만드는 걸 소개할 때라든가 그 넘어가는 부분이 있어요. 예를 들면 뭐 128칸 넘어간 몬스터가 소멸한다든가 뭐 19청크 넘어가면 시간이 멈춰버린다든가 뭐 25 entity 법칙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당연히 시청자분들이 알겠거니라고 가정을 하고 설명을 하다 보니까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오늘은 되게 초보자들도 쉽게 만들 수 있는 장치, 그렇게 특별한 설명이 필요 없는 장치, 실제 야생을 하시는 분들에게 아주 아주 꿀팁이라고 볼 수 있는 신기한 장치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바로 자동 물고기 농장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물고기도 얻을 수 있고요. 근데 만드는 난이도가 너무너무 쉬워요. 그래서 그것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재료 소개 먼저 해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건축 블럭 여러분 편하신 거 하나, 저는 조각된 석재벽돌이 너무 많이 있어가지고 요거 챙기도록 하고요. 마그마 블럭 준비해 주시고요. 4개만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 좀 여유롭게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깔때기 하나 챙겨주시고 깔때기 minecart 하나 준비해 주시고요. 근데 여기부터 살짝 난이도 올라갔는데요. 자, 깔때기가 철 5개 필요하고요. 깔때기 minecart가 철이 10개가 필요하니까 철 15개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 두 개만 해가지고. 그리고 파워레일 하나, 그 다음에 일반 레일 5개, 파워를 전송시켜 줄 수 있는 아이템 하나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 뭐 레버나 뭐든 상관없어요. 요 정도? 예, 대략 요 정도가 있으면은 될 것 같아요. 상자도 하나 있으면 좋겠다. 상자. 그거 혹시 모르니까 뭐든지 아이템은 여유롭게 챙겨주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뭐든지 아이템은 반드시 여유롭게 챙겨주세요. 아이템 수를 딱 맞게 챙기다 보면은 반드시 후회할 일이 생기더라고.
다시 돌아가야 하는 그런 문제점. 자, 이 장치를 만들기 전에 여러분 먼저 위치 선정을 좀 해주셔야 됩니다. 물고기가 나오는 강이나 바다를 찾으셔야 되는데 내가 주로 활동하는 곳에서 128칸 이내로 있어야 해요. 왜냐? 대부분의 몬스터나 동물 같은 종류들은요, 플레이어로부터 128칸 이상 멀어지면 즉시 소멸하고요. 꼭 128칸 이내라고 해도 128칸에 거의 근접하거나 이러면은 사라지는 경우가 뜨문뜨문 있어요. 그래서 가능한 한 내 활동 반경에서 가능한 한 가까운 바다나 강을 찾으셔야 돼요. 근데 그 강에 물고기가 소환이 되는지 그것부터 알아보셔야겠죠. 지금 제 근처에 호수가 하나가 있는데 물고기가 소환이 안 돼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는 눈이 내리는 지형 뭐 약간 요런 느낌이거든요. 여기는 너무 얕고 그래서 물고기가 소환이 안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여기 저기 살얼음 낀 곳을 가면은 물고기가 소환이 되어 있네요. 띠용. <laughs> 자, 그럼 여기다가 한번 만들어 볼까요? 자, 바로 아래로 쑥 내려가 주셔가지고요. 땅을 팝니다. 여기에다가 이제 마그마 블럭을 4개를 놓을 거예요. 물 지면에서 마그마 블럭까지 전부 다 이제 물을 빨아먹을 수 있는 약간 요런 기능이 생겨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마그마 블럭 주변에 블럭을 이렇게 설치해 주도록 합시다. 이렇게 하면 총 8개의 블럭이 소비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마그마 블럭 밑에다가 땅을 파주도록 해줍시다. 아, 그리고 제가 방금 이걸 테스트를 해보니까 확실히 여기 마그마 블럭의 각 변 부분뿐만 아니라 이 모서리 부분에도 이렇게 블럭을 놓으면은 이 밑부분에 물이 없어요. 완벽하게 순수한 동굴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숨을 쉬기가 좀 편하기도 하고 좋을 것 같아요. 여기다가 이제 레일을 설치해야 되는데 레일 설치하기 전에 땅을 조금만 덮어가지고 상자를 이렇게 놓아주시고 그 위에다가 깔때기 놓아주시고 그 위에다가 레일을 동그랗게, 어라? <laughs> 레일 설치된 모양이 이상해졌는데요, 조금. 어쨌건 요런 느낌으로다가 깔때기 minecart가 이 마그마 블럭 아래를 전부 다 훑고 지나갈 수 있을 정도로만 해주셔도 충분합니다. 요런 식으로. 그리고 출발시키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 주의하실 점, 여기에 몬스터 소환되면 정말 골치가 많이 아파지니까 몬스터가 소환이 안 되도록 토치를 설치하거나 블럭을 설치해서 소환이 안 되도록 해주시도록 합시다.
벌써 이제 마그마 블럭에 타고 있는 소리가 들렸는데요. 뭐가 타고 있었는지는 눈으로 확인은 못했지만은 과연 볼까요? 아, 오징어가 타서 먹물주머니를 뱉어냈군요. 자, 그러면은 이런 완성이에요. 너무 간단하지 않습니까? 자, 그럼 저는 여기를 이제 탈출해가지고 과연 이 장치가 얼마나 좋은 효율을 보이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근데 문제점이 있네. 내가 여기서 무사히 탈출을 할 수 있을까? 라고 하는 의문점이 들어요. 물 같은 게 이제 침입을 하면은 이 레일이 전부 똑 떨어져 버리거든요. 그래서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바로 자갈 같은 걸로 완벽하게 봉인을 하고 탈출하는 거죠. 이러면은 레일에 손상이 갈 일이 없겠죠. 자, 이렇게 하면은 물고기나 오징어 같은 애들은 자유행동을 하기 때문에 어쩌다가 마그마 블록에 딱 걸려버리면은 이게 빨려 들어가, 빨려 들어가. 그렇지. 아, 근데 탈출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재료에 조금 여유가 있다라고 생각이 드시면은 좀 더 넓게 세팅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최소한으로 한 거기 때문에 진짜 완전 야생 극초반에 이런 거 딱 만들어 놓으면은 이제 광질을 한다던가 건축을 하고 나서 아, 슬슬 뭐가 있나 좀 보러 갈까? 쑥 들어가서 상자를 열면은 와, 서프라이즈! 이렇게 될 수 있기 때문에 꽤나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러면은 일단은 2 곱하기 2라고 하는 초소형으로 만들어 놓은 상태인데, 이 상태에서 내가 만약 30분을 기다리면은 얼마나 효율을 낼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한숨 자고요. 밤은 위험하거든요. 그 다음에 이번에 꿀블럭 아니에요. 예, 슬라임 블록으로 완벽하게 나를 가두고, 이러면 무조건 침입 못 당하지. 안전하지 완전. 자, 이 상태에서 하이빅스비 30분 타이머.
30분 타이머를 시작했어요.
자, 30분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다. 실수하고 있었다. 제가 큰 실수를 하나 하고 있었는데 24칸 이내는 소환이 안 돼요. 24칸 이내는 소환이 안 되고 128칸을 멀어지면 소멸하기 때문에 대충 한 이쯤? 여기쯤에서 잠수를 타도록 할게요. 아하. 자, 30분이 되었으니까 한번 보도록 할까요? 일단 한숨 자고, 역시 슬라임 블럭이라서 입구가 여기였던가요? 그치, 여기지. 예, 입구고 제대로 막고 여기를 딱 부수는 거예요. 아, 이쪽이다. 여기를 부수는 거예요.
자, 과연 <laughs> 안에 얼마나 많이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여러분들은 <laughs> 좀 더 만들 때 마그마 블럭 많이 구해서 <laughs> 넓게 만드세요. 저같이 초소형으로 2 곱하기 2 이런 식으로 만들면은 <laughs> 이거밖에 못 얻으니까 예, 넓게 넓게 만들어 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되겠다. 이 기회에 지금 넓게 많이 만들어 놔야겠다. 이대로는 내가 용납을 못하지. 자, 이렇게 4 곱하기 4로 4배 사이즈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요러면은 그래도 꽤 많이 회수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자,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한 바퀴 뺑뺑 돌고 있죠. 아, 이번에는 좀 제대로 됐으면 좋겠는데, 이러면 4 곱하기 4가 되니까 확실하게 물고기가 많이 잡힐 것 같긴 해요. 아무리 2 곱하기 2여도 30분에 4마리는 좀 많이 에바였는데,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동으로 물고기나 먹물 같은 것들을 자동으로 모아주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 봤는데요. <laughs> 제가 알고 있던 정보랑은 다르게 너무너무 수가 적어가지고 좀 깜짝 놀랐어요. 이 정도밖에 안 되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은 만들 때 처음부터 좀 크게 만들어 놓으시면은 나중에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아무래도 사람의 손을 타지 않아도 되는 자동농장의 개념이니까 자동으로 모이기만 하면은 뭐 효율이라든가 그런 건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 좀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빠이빠이.